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제기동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제기동 소재 종암초등학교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학교 및 각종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서 제반 주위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까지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고 인근에 버스 정류장 및 지하철역, 6호선 안암역이 소재하는 바 제반 교통 상황은 양호합니다. 서울 북부지방법원 강제 2023 타경 3568 근린주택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제기동 67-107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21억 5,453만 7,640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3년 8월 23일, 청구 금액은 1억 6,234만 1,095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509.52제곱미터, 154.13평, 대지 면적은 191제곱미터, 57.78평입니다. 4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41%인 8억 8,249만 8천원이며 4월 22일 오전 10시 제101호 입찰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16억 3,496만 원, 건물감정가는 3억 9,005만 640원, 제시외 감정가는 1억 2,952만 7천원입니다. 제2종 일반주거지역, 상대보호구역, 과밀억제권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 대지는 인접지 대비 대체로 평탄한 부정형 토지로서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 건부지로 이용 중이며 북동측으로 노폭 약 4m, 남서측으로 노폭 약 3m의 포장도로에 각각 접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 1988년 11월, 지하 1층, 지상 3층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 용도의 건물입니다. 지하층부터 2층까지 근린시설, 3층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급배수시설, 전기설비, 난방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다수의 임차인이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